보이십니까? 이십일 세기 동북아 물류의 전초기지 평택항. 새로운 기회와 놀라운 변화. 생활의 감동이 전해지는 즐거운 발걸음. 평택이 시민과 함께 대한민국 신성장 경제 신도시로 더 새롭게 발전합니다.
네, 제가 지금 서 있는 이곳은 평택시 독곡동 인근에 있는 가스 누출 사고 현장입니다. 이일 오후 다섯 시 이십 분경 평택시 독곡동 인근에서 중국집 조리용 가스 저장 용기가 누출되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사건 신고 접수 후 평택경찰서와 송탄소방서, 가스안전공사 등 관계기관이 출동해 주변 통제 후 자연 누출을 유도했습니다. 현장 출동한 가스용기 설치업체는 가스용기 내에는 누출 후 가스가 칠십오 퍼센트만 남아있어 안전핀으로 잠금 장치를 해 더 이상 누출이 되지 않게 했다고 밝혔습니다. 누출된 가스용기는 사건 접수 한 시간 사십 분 후 설치업체가 부른 지게차로 가스용기를 회수해 갔습니다. 한편 이번 사고가 지난 삼십일 일 사고 지점 일대에서 일어난 송수관로 파손 사고가 연관성이 있는지 조사 중에 있습니다. YBC 뉴스 정영란입니다.
보이십니까? 이십일 세기 동북아 물류의 전초기지 평택항. 새로운 기회와 놀라운 변화. 생활의 감동이 전해지는 즐거운 발걸음. 평택이 시민과 함께 대한민국 신성장 경제 신도시로 더 새롭게 발전합니다.